안녕하세요. 저는 유리의 자유로운 본성에 공예적 터치를 더해 생명력을 불어넣고 이야기를 담아 전하고 있는 작가 박선민입니다. 버려지는 공병들로 작업을 하곤 하는데요. 버려진 사물에 생명을 불어넣는 작업들을 하면서 자연과 함께하는 공존의 중요성을 생각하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가끔 작업이 잘 풀리지 않을 땐 모든 걸 내려놓고 온전히 쉬려고 하는데요. 사실 그보다 더 좋은 건 동료 작가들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고민을 나누는 시간이에요. 네, 좋은 술 한 잔이 빠질 수 없겠죠. 저는 특히 봄베이 사파이어로 만든 진토닉을 좋아하는데요. 시트러스 향이 마치 자연 속에서 기분 좋은 휴식을 취하는 것 같은 느낌을 줘서 자연을 바라볼 때와 같은 느낌이 들어요. 봄베이 사파이어는 열 가지 botanical 재료로 섬세한 과정을 거쳐 탄생한다고 들었어요. 저의 공예 작업 과정과도 많이 닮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협업하여 선보이게 되는 작품은 봄베이 사파이어의 푸른빛 매력을 느끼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마치 봄베이 사파이어 내부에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평소에 느껴보지 못하셨던 환상적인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